여러분, 비 오는 날 혼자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계십니까? 빗소리를 들으며 커피 한 잔 타놓고 옛 생각에 잠기기도 하고 낭만적이죠. 정말 죄송하지만 그건 낭만이 아닙니다. 어쩌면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구조 신호이자 당신의 삶이 서서히 죽어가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경고일지도 모릅니다. 물론 압니다. 나이 들수록 사람 만나는 게 귀찮고 시끄러운 것보다 조용한 게 좋아지죠. 그래서 스스로를 이렇게 위로합니다. 나는 원래 혼자가 편한 사람이야. 북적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지. 속 편하고. 그래요. 그 마음 100% 이해합니다. 하지만 바로 그 편안함이라는 이름의 달콤한 거짓말에 당신은 지금 서서히 중독되고 있는 겁니다. 이건 선택이 아닙니다. 이건 사회적 고립이라는 아주 무서운 질병의 초기 증상입니다. 좀 답답하시죠? 혼자 있는 게 뭐 그리 큰일이냐고요? 자, 제가 지금부터 그 소름 돋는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. 이건 고혈압, 당뇨보다 더 무서운 사회적 질병입니다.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심리학과 뇌과학의 최신 연구 결과를 가져와야 합니다. 바로 사회적 면역력이라는 개념입니다. 우리 몸에 면역력이 있듯이 우리 마음에도 사회적 면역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외부의 바이러스와 싸우듯이 우리 마음의 면역력은 인간관계를 통해 만들어집니다. 친구와의 수다, 자식과의 통화, 이웃과의 가벼운 인사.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백혈구이자 항체인 셈입니다. 그런데 혼자 고립되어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 사회적 면역력이 바닥나고 당신의 마음은 온갖 부정적인 감정의 바이러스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겁니다. 상담실에서 만난 많은 분들이 혼자가 편하다고 말하지만 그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진실은 달랐습니다. 그 말은 편안함이 아니라 과거에 사람에게 상처받고 거절당하는 것이 두려워 스스로 쌓아올린 높은 방어벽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방어벽은 당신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당신을 고립시키는 감옥이 됩니다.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 우리 뇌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이는 면역 체계를 타개하며 당신의 외로움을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당신뿐입니다. 결국 고독사라는 최악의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의 그 편안함이 사실은 당신의 수명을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런데 말이죠. 그럼 혼자 있는 시간은 다 나쁜 겁니까? 위대한 예술가나 철학자들은 다 고독 속에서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면서요. 아닙니다. 아니에요. 우리는 외로움과 고독을 구분해야 합니다. 고독은요, 내가 능동적으로 선택한 혼자만의 시간입니다. 책을 읽고 사색하고 창작 활동을 하며 내면을 채우는 재충전의 시간이죠. 하지만 당신이 느끼는 그 감정이 타인과의 연결을 갈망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혼자 있는 것이라면 그건 외로움이라는 이름의 고통일 뿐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비 오는 날 창밖만 보지 마십시오. 그 창문이 당신을 세상과 단절시키는 벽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. 지금 당장 전화기를 드십시오. 30년 만에 초등학교 동창에게 연락해도 좋고 퉁명스러운 아들, 딸에게 비 오는데 파전에 막걸리나 한잔할까 하고 시시콜콜한 문자를 보내도 좋습니다. 당신의 그 작은 용기 하나가 무너진 당신의 사회적 면역력을 되살리고 당신을 지독한 외로움의 병에서 구원할 유일한 백신입니다.